듀오로 해갖고 십 연승을 도전한다. 십 연승이다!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
브롤. 오늘은 봐라, 지금 캐릭터가 좀 형아 머리 때문에 안 보인다.
아, 알았어. 그러면 잠깐만 짧게 하고 올게요.
없어졌다. 다시 키워라.
아,
됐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듀오로 해갖고 십 연승을 도전한다.
지켜봐 듀오. 그럼 우리 듀오 한번 해볼게요. 무조건이다. 우리 오늘 십 연승.
내가 다 해줄게. 형아는 뒤에 따라와라. 저 위에, 위에부터 가자. 위에부터 가자.
여기 여기 이거 박스 먹어야지.
위에도 있거든. 어, 저기, 어, 형아, 형아, 형아.
내 동생 건드리지 마라.
쟤네들이 내 거 먹는다.
내 동생 건드리지 마라.
와자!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알아! 여기 여기 한명 숨어있다. 여기 한명 숨어있다.
요놈.
아!
아!
생각보다 애들이 잘하네.
아, 형아 왜 이렇게 못하는데?
야, 네가 먼저 죽었어.
아, 다시 해야지.
빵이야, 빵이야.
자자자자자자자. 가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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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라고!
아!
몇 번을 얘기해도!
도망가, 도망가. 이거 지면 네 탓이야.
또 안 도망가.
안 도망가서. 칠 초, 육 초.
맞나? 내가 살려줄게, 형아.
풀숲으로 숨어.
내가 살려줄게.
가스 온다.
가스는 피하면 되지. 내가, 내가 한 번 죽는 거는 괜찮다.
상자 먹어. 그럼 빵이야.
쟤, 쟤 잡자, 쟤 잡자. 나 필살기 있거든 지금. 자, 야, 가, 왼쪽, 얘, 얘, 얘.
야, 왼쪽, 왼쪽에 있네. 왼쪽에 저 멍, 멍 때리고 있다. 너. 너 뭐하니?
잡았다. 먹어라, 먹어라, 먹어라. 됐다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오다, 오다.
사다, 사다.
야, 왼쪽, 왼쪽, 왼쪽 애들 약하다. 왼쪽 애들 이, 삼 있다. 이, 삼, 이, 삼.
이, 삼 먹어야 된다. 이, 삼 먹어야 된다. 누구 먹을 건데?
어디 가니?
형아, 형아, 형아. 형아, 가지마라, 형아, 가지마라, 가지마라.
어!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어디 있는데?
어, 쟤 웃었. 너 나 비웃었어. 야, 쟤, 아!
형아는 왔다. 내가 다 먹어야지.
십일 초, 십일 초. 도망가, 도망가.
나 그냥 도망간다.
와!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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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어디?
우와!
아! 와.
나 캐릭터가 안 좋은 거 일단 바꿔도 돼.
바꿔도 된다. 금, 금차에도 못 간다.
음, 나는 얘가 좋더라. 니타.
일단 일 승만 해보자. 고 가까이 너무 가지 말라.
우리 목표는 일 승이다.
말라? 그거 가까이 가지 말라.
정답 우리나라 사람 아님.
정답 북한 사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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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어디 가니 너? 오케이, 오케이, 잘하고 있어.
여기 위에 애들 있거든.
어, 나 봤어. 오, 막 쟤 난리 났다 막.
쟤네들 몇인데? 이다 이. 어, 오른쪽 니타다 형아. 오른쪽 니타다. 어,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
몽돌이 죽여 저거.
형아, 기, 형아, 내 위에 거 내 거 먹어라.
저거 죽여.
내 거 먹어라. 내 거 먹어라 위에.
몽돌아 제가 죽여.
쟤 어차피 죽었다.
그렇지, 그렇지.
형아, 육 초 남았다.
알아. 기다리고 있어.
쟤네 아직 남았다. 십일이랑 이다.
십일이랑 이라고. 십일이랑 이가 하면 나와라.
저 이짜리는 아무것도 안 한 거지. 나처럼.
진짜 잡았어.
짜자잔.
어! <laughs> 기다려, 우리 필살기를 모으자. 자식아,
아이, 죽었다, 죽었다.
곰돌아.
아, 이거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. 근데 같이 하니까 훨씬 재밌는데?
진짜로.
남의 탓을 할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다.
우리가 뭐 먹어? 이거 먹어.
저기 일단은 위아래로 흩어지자.
알았다. 음. 이걸 써고, 이걸 써고, 이걸 써고.
그 다음에 저기 가면은 바로 또 있다.
어디 어디 어디.
저 가운데 애들.
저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.
아, 애들 제가 먹겠다. 못 먹게 하자.
내 거다, 내 거다, 내놔.
잘했다, 잘했다. 제, 제 에너지 없거든.
잡아 잡아. 몰아 몰아. 너 오른쪽으로 가.
이러다가 내가 몰릴 것 같은데. 우와, 따따, 니타다. 잡았다.
잡았다.
니타는 잡았지. 바로 잡았지.
나도 위에 잡았어.
오케이. 세 팀밖에 안 남았다.
예전에 우리가 아니다. 야 이게
어, 형아. 형아, 거기 바로 밑에 애들 있거든.
봤어 봤어. 가라 곰돌이.
저거 잡아라.
할 수 있어. 너 장거리니까 네가 잡아.
아니, 쟤가 잘 도망가는데.
좋았어.
와, 조금 남았는데. 잡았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죽이자. 이거 먹고 죽이자. 지금 개등이 개등이 눈앞에 있다.
우리 십이다. 우리 십이다.
얘 여기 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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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 있어 여기.
덤벼라. 어디 어디? 어, 거기 숨어있나?
너 여기 있잖아.
예예예. 예. 없는데? 형아, 가지 마라.
도망갔다.
들어가지 마라. 들어가지 마라. 가지 마라.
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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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겨주지.
에휴, 또 지겠다. 또 지겠어.
아니야. 어, 어디 어디 도망갔니?
가, 같이 다녀야 된다. 얘는 지금
오, 위에 있다 위에 있다. 위에 위에 있니?
짜잔!
위에.
일 등! 드디어 십 연승의 첫 시작인가?
이제부터 시작인가?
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안 되는데.
어디로 갈까? 위로 갈까? 위에 하나 있었어.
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 가자, 위로 가자.
위에 하나 있었어. 위에 하나 있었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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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
애들이 우리가 무서워서 못 올 거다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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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바로 먹어라.
자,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. 오, 삼렙이다. 혼자야 혼자.
얘, 얘, 얘 잡아야 된다, 얘. 얘도 삼인데.
혼자 왔니?
형아, 형아.
야, 얘 혼자잖아. 혼자 있는 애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얘 가까이 와라. 오케이!
지금
형아, 여기 또 있다, 삼짜리. 일로 와라.
네가
도망가봤잖아! 너 졌네. 형아, 위에 온다, 위에 온다. 왜 망했다, 망했다. 이거 나, 이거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왔어. 가라 곰돌이! 디바! <laughs> 살려주세요.
죽었나? 죽었나?
<laughs> 아직 안 죽었어. 안 죽었어. 나 살려줘 살려줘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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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이거 한 명 잡고 죽었어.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저거 먹어 먹어 저거 먹어 먹고 위쪽으로
애들이, 애들이 온다. 애들이 온다. 와, 이거 왜 통과하는데?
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갔어.
나도, 나도 통과하네.
밑으로 내려갔어.
나도 통과하네. 나도 통과하네. 나도 통과하네.
밑으로 내려갔어야지 바보야.
나도 통과하네.
밑으로 내려갔어야지. 어, 저거
안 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잡아라! 잡아라!
아, 너무 세다 이거.
잡아라!
<laughs> 내가 왔다.
꼬마! 꼬마!
내가 왔다.
꼬마! 꼬마! 도망가라!
어, 곰 죽었다.
도망가라! 도망가라!
그래도 또 있다.
도망가라!
<laughs> 곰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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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.
도망가라! 도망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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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
오, 저 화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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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
도망가! 안 돼! 거기 가면 안 되지! 거기 가면 안 되지! 거기 가면 안 되지! 살았다! <laughs>
<laughs> 잡아라! 쟤 잡아라! 쟤 잡으면 이긴다!
아!
와, 타이밍이 너무 <laughs> 좋았다.
우와, 진짜.
아, 이거는 조금, 아, 너무 아쉬운데. 오케이.
어, 쟤는 먹고 있다.
이거 건방지게 어디 와서 먹으려고 그래.
가져오니라.
여, 어, 잠깐만.
어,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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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오니라.
밑에 어딨노? 밑에 어딨노?
밑에 밑에.
밑에 어딨노? 밑에 어딨노? 밑에 어딨노?
오!
너무 가까이 가지 말자. 죽는다.
와, 왼쪽에 왼쪽에 숨어 있었어. 왼쪽에 숨어 있었어.
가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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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라. 여기,
아, 근데 안 먹으면 애들 엄청 세져서 나타나니까 무섭단 말이야.
여기 있잖아, 너. 여기 있잖아, 너. 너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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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와!
내가 왔다. 야, 앞뒤로 앞. 그렇지, 잘했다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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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먹어라, 먹어라, 먹어라.
잘했다 잘해. 아, 저거 야, 또 잡았다 또 잡았다. 야야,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이 또 있다.
두 개 몰아, 두 개 몰아, 두 개 몰아.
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.
이리 와봐.
디바
와대!
가라
빨리! 잡았다! 니 뭐? 일로 와라, 일로 와라, 니 일로 와라, 니 일로 와라, 니 일로 와라, 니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
잡아! 너 일로 와라 너 일로 와라. 내가 내가 일로 갈게. 내가 일로 와라. 야, 쟤 쟤 독 독 독 데미지 독 데미지 독 데미지 독 데미지.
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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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독으로 가는데. 잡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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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 잡았다.
아, 내가 잡혔는데.
한 팀 남았다, 한 팀 남았다, 한 팀 남았다.
어, 잠깐만, 야, 숨어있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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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자. 저 밑에 있다 밑에 있다.
으로 따지면 가지 마라.
숫자 이다 숫자 이다.
이주제! 자, 일 승이다. <laughs>
내가 저거 내가 왼쪽 가서 먹고 올까?
오케이, 오케이. 저 큰 거 두 개로 가라, 바로.
두 개짜리로 갈게.
내가 하나 일단 먹고 있을게. 두 개로 바로 가라. 둘 다 가면 못 올 거다.
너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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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둘 다 가면 못 온다.
하나 더 하나 더 온다.
너 일로 와라.
너 하나 더. 너 너무 아픈데.
잠깐만, 잠깐만. 나, 나도 아프다. 나도 아프다.
너무 아픈데.
나도 아프다. 쟤, 쟤 잘한다. 쟤 잘한다.
어, 어,
야야야야야. 쟤, 요, 쟤, 쟤 맨 마지막에 해야겠다. 쟤 맨 마지막에 하자.
너 다음에 보자 너.
쟤는 왜 이렇게, 에이!
어, 왜 따라와? 왜 따라와?
야, 쟤 속으로 엄청 웃겠다. 두 명인데 도망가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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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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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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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한다, 다 잘한다, 다 잘한다.
여기다. 오! 애들이 왜 다 센데?
어디 가냐? 야, 왼쪽에, 야, 야, 육이다, 육이다.
짜자잔.
육짜리 어디야?
잠깐만, 잠깐만.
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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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
육절 도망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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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라. 와!
아, 아,
걸렸다! 자, 내 거 먹어라, 내 거 먹어라.
아, 아, 이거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.
내 거 먹어라! 밑에 있다!
피 채워야지.
도망가, 밑으로 내려가라, 밑으로 내려가, 밑으로, 밑으로.
살려주세요.
한 바퀴 돌아라, 한 바퀴 돌아라. 형아, 좀 있으면 나 산다, 나 산다, 나 산다.
사, 삼, 이, 일.
나 산다, 나 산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.
근데 레벨이 빵이다. 아, 이거 곤란한데.
죽었다. 다운이라고. 쟤네 저거 다 먹었을 텐데.
쟤네 십이 넘을걸?
와!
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양아치들 이거.
<laughs> 디바! 까마 디바!
어, 잠깐만, 얘 잘하면 죽이겠는데, 내가.
야, 얘 잘함 디바! 야, 디바, 디바!
아, 얘 에너지 채우는 애네.
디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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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피 비슷해.
잠깐만, 나 얘랑 지금 일 대일인데.
어디, 어디야? 내가 넣어줄게.
여기, 여기. 얘 지금 겁나 숨어 다닌다. 잡아라, 잡아라.
디바! 가라, 디바! 우와!
형아, 곰탱이 어딨노?
죽였어!
안 돼!
이봐! 이봐! <laughs>
아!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.
맞아.
얘 뭔데? 얘 진짜 방망이를 들고 있네.
진짜로.
어, 이 총알이, 에이, 이상한 거다. 얘 부채꼴로 때린다. 오? 진짜 느리다. 이거 봐라. 세긴 센데 느리다.
야, 하긴 저 자국바 떨어 맞으면 얼마나 얼마나 아플까.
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를 잡아야 된다. 봤나, 봤나, 봤나.
뚝배기.
얘 뒤통수 맞았다. 너 여기 있는 거 안다. 아니, 없네. 여기, 오, 육이다!
네.
잡아라, 형아. 잡아야 된다. 잡아야 된다. 잡아야 된다. 잡았다. 이거 먹어야 된다.
야!
먹어야 된다. 먹어야 된다. 죽었다. 나는 죽었다. 형아, 형아, 형아.
야!
형아, 나가봐라. 자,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라. 십 연승 한 척 해라. 그래서 그거를 미리 보게 되면 믿지 않을까.
음. 우리 시우 천재 천재.
자, 시작. 야! 십 연승이다! Yes! 이거 뭐 브롤 별거 아니구만.
네. 봐도 알겠지만 못했어.
어, 브롤이 되게 어렵다.
내 생각에 우리 이게 brawler가 별로 안 좋아서 자꾸 지는 것 같기도 해. 다음은 brawler 뽑는 영상으로 온다. 음.
자, 그러면 다음에도 우리랑 재밌는 게임 하고 싶은 따람 전에 오늘 읽어줄 댓글. 바보가 아이큐 테스트 할 때 영상에 달린 댓글. 아이디 무지개티비. 융성님은 아이큐 천이 아닌 것 같은데 채널 이름도 바보엉한데 융성님이 아이큐가 천이면 천재영한데. 그리고 여기가 난 소름이었다. 근데 발바닥 말고 혓바닥도 있는데.
음.
근데 무지개야, 혓바닥이 제일 높게 있지 않나? 방바닥보다 낮은 걸 물어봤는데 혓바닥은 너무 높게 있잖아.
그렇네. 얘는 아이큐 한 오백 정도 되나 보다.
오백밖에 안 된다. 우리 형아는 천, 나는 이십오만이다.
음, 하하하하하하.
다음에도 우리랑 재밌는 브롤하고 싶은 따람.